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추천 코인은 플라즈마입니다. 자, 현재 플라즈마 가격은 이천백육십칠 원, 전일 대비 이십삼 점 이오 퍼센트 지금 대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누가 봐도 엑스피엘 작업이 들어온 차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처음 상장이 되고 이틀 만에 이천이백 원대를 찍고 바로 눌려서 천 원 밑으로까지 빠졌다가 다시 올라온 상황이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지금이 끝난 구간이 아니라는 거. 자, 왜냐? 지금 거래대금 보시죠. 이십사 시간 거래대금 지금 칠천삼백억 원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대금 전체 대금 중에서 지금 이 위를 차지하고 있죠. 자, 그렇다는 건 지금 작정하고 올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정도 돈이 들어왔다는 건 단타로 뛰었다가 끝낼 돈이 아닙니다. 큰 손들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차 그리고 삼 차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여유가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아무 데서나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자, 지금은 고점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타점만 알면은 오히려 지금이 수익 포인트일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저희 공유방에선 무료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그리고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예요. 자, 들어가야 된다면 이 타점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들어가세요. 자, 그리고 이어서 차트를 보시면 지금 네 시간 봉인데 지금 구조를 보시게 되면은 상장 첫날 큰 봉을 만들었죠. 그리고 그 다음 어때요? 눌리면서 지금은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예요. 그러면서 다시 끌어올리고 있는 상태죠. 자, 그렇다는 건 세력들이 여기서 다시 물량을 모으고 있다. 물량을 모았다. 이런 시그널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급등 후 다시 눌림. 자, 이거는 뭐다? 바로 이 차 급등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구간을 놓치면 다시 눌릴 때마다 뒤늦게 따라 붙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그때는 이미 물렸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기사에서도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는데 지금 엑스피엘은 플라즈마 mainnet이라는 이 핵심 기술을 기반으로 신흥국 대상으로 디지털 은행 사업을 연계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자, 쉽게 말하면 엑스피엘을 활용한 결제가 실제로 가능해진다라는 뜻이겠죠. 자, 게다가 스테이블 코인 연동 시스템까지 개발이 완료됐어요. 자, 그렇다는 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시장에서는 벌써부터 전 세계 동시 상장을 했다는 거. 자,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자면 지금 구간에서 타점 없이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물리는 거예요. 자, 근데 타점을 알고 들어간다. 백 퍼센트 이상 수익도 가능해요. 왜냐? 지금 이천이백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위는 지금 매물대가 거의 없죠. 윗꼬리 쪽 이천삼백 원 그리고 이천팔백 원대까지는 금방 올라갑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평균 매집 단가가 지금 보시면 천오백 원대에서 천칠백 원대예요. 자, 이 구간 아래에서 받은 사람들은 이미 수익 구간입니다. 그리고 제가 전 영상에서 이 플라즈마가 팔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을 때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이십사 퍼센트가 넘게 올랐죠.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천오백 원에서 천칠백 원 이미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세력은 한 번 더 터뜨릴 확률이 높다는 거. 자, 그런데 비중 조절 없이 한 번에 진입을 한다. 그럼 여기 고점에서 다시 물리는 거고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빠지는 것도 또 순식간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어, 항상 드리는 조언은 실시간으로 저희 공유방에서 확인을 한번 해보신 다음에 움직이는 거 추천을 드려요. 비중 몇 퍼센트 어디서 잡을 거고 어디서 매도할 건지, 자, 실시간으로 저희가 전문가들이, 어, 체크를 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요, 이천백구십 원인데 크라켄은 얼마죠? 이천백이십 원이에요. 자, 많이 따라왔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한 번 더 위로 올려버릴 가능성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세력들은 국내 시장에서 좀 더 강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한마디 더 말씀드리자면 지금 상장한 지 며칠 안 됐는데 위험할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엑스피엘 플라즈마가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자, 이전에 올라갔던 수이, 비지비, 팬들, 자, 이 코인들 다 지나가고 나서 후회하셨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이미 저점을 놓치고 고점에서 따라갔던 기억, 자, 한두 번 아니실 거예요. 자, 근데 이 엑스피엘 플라즈마는요, 지금이 아니더라도 다시 또 저점에서 진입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회일 수 있다는 거죠. 자, 천팔백 원대 눌림 구간은 세력 물량 수렴, 그리고 흔들기, 자, 조정 구간 다 끝났고 지금은 이천이백 원을 다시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그래서 지금 놓치면 또 올라간 다음에 그때 들어갈 걸, 이렇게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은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셔서 실시간 타점을 꼭 확인하시고요. 수익을 계산할 수 있도록 투자로 바꾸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타점과 비중 조절, 고점 매도 이런 타이밍까지 전부 무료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 PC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라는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